긴급상황, 안현수 임효준, 니들은 스티브 유보다 더 나쁘다, 국적회복 좋아하네, 대한민국이 바보 국가로 보이나. 곧 입국 금지될 거다. 안현수 퇴출. 중국으로 귀화한 쇼트트랙 선수 리샤오쥔, 26, 한국명 임효준에 대해 중국 내에서 부정적인 시선도 존재한다. 리샤오쥔은 2019년 6월 동성 후배 선수의 바지를 내려 성희롱 혐의로 대한빙상경기연맹으로부터 자격정지 1년 징계를 받았다. 베이징 올림픽 출전 불발을 우려한 리샤오쥔은 중국으로 귀화했다. 그런데 그는 국적을 바꿔 올림픽에 나가려면 기존 국적으로 출전한 국제대회 이후 3년이 지나야 한다는 IOC 규정을 뒤늦게 인식했다. 리샤오쥔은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하지 못했다. 중국 내에서 리샤오쥔에 대한 반응은 대체로 호의적이다. 그의 중국 SNS에 이미 수만 명의 팔로워가 있다. 리샤오쥔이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의 금메달을 축하하는 글에 좋아요 수만 개가 달렸다. 하지만 리샤오쥔 귀화의 진위를 의심하는 여론도 있다. 리샤오쥔이 선수 생명 연장을 위해 중국을 선택한 기회주의자일 뿐 언젠가 한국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판단이다. 중국 언론은 리샤오쥔의 중국 귀화 목적은 단순하지 않다. 중국을 대표해서 금메달을 따는 것이 그의 가장 큰 목표다. 하지만 그가 이후 한국 국적을 회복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리샤오쥔은 중국 국적을 선택할 때 망설였다고 지적했다. 이어 이 매체는 리샤오쥔과 스티브 유, 유승준 사례를 비교하며 한국의 병역을 거부한 스티브 유에 대해 한국이 입국을 금지시켰다. 리샤오쥔에게 나타난 상황이 스티브 유보다 나을까? 라고 반문했다. 중국 팬들도 흔들리고 있다. 중국 팬은 중국 대표팀이 왜 한국 선수의 훈련에 돈을 쓰고 있나? 며 부정적 시선도 있다. 반면 리샤오쥔은 우다징보다 잘한다. 우리는 그의 기술을 배워야 한다며 리샤오쥔 귀화를 반기는 팬들도 많다. 안현수에게 쏜 화살은 다시 돌아온다. 바이두의 올림픽 스피드스케이팅 한국이라고 검색해보면 상단에 이러한 기사를 볼 수 있다. 기사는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시작한다. 최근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한국 대표팀이 쇼트트랙 경기에서 다수 조기 탈락하면서 중국 대표팀의 경기력을 부러워했던 많은 한국 누리꾼들이 무능하고 분노했다며 분노를 쏟아냈다. 중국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스케이팅 대표팀 한국계 러시아인 안현수 감독과 그의 가족들. 2월 8일 이른 아침 참을 수 없는 안현수는 자신의 SNS에 장문의 한국어 글을 게재하며 한국 네티즌들에게 자신의 가족이 간섭할 수 없는 영역이나 허위 보도를 이유로 공격하지 말라고 당부했다. 거기에 이어지는 기사 내용은 가족을 비난하는 댓글이었다.
물론 정치적인 의도로 기사화가 많이 되는 건 알지만 이러한 댓글은 의미가 없다. 조금 창피하기까지 하다. 왜 의미가 없나? 1. 논점 흐리기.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베이징 올림픽 심판단의 오심이다. 안현수 코치가 해당 심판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이것은 중국이 원하는 바일 것이다. 우리는 무엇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기억해야 한다. 2. 누워서 침뱉기. 우리가 비난해야 할 것은 안현수 코치이다. 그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이 아니다. 그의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은 결국 누워서 침 뱉는 꼴이다. 3. 알고 욕하자. 선수로서 안현수는 최고의 실력을 갖춘 선수다. 쇼트트랙 최다 메달수 보유자 55개 이며 쇼트트랙 종목 올림픽 최다 금메달 6개 보유자이다. 2회 3관왕. 세계 모든 선수들의 그가 가장 뛰어난 선수라고 평가한다. 가장 뛰어난 기술, 쓸데없는 움직임 최소화, 에너지 소모 최소화. 세계 정상 수준, 스피드, 지구력, 노련함, 경험. 뛰어남, 인코스 아웃코스 코너링. 아쉬움, 스타트가 느림, 500m의 약점. 비난하는 가장 큰 이유는 아래와 같다. 2011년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4위까지 대표로 발탁하는데 5등을 했다. 당시 성남시청에서 팀도 해체하여 소속도 없던 안현수를 눈여겨본 러시아 대표팀. 러시아는 안현수가 절실했다. 물론 그의 뛰어난 실력도 있었지만 당시 수준 높은 대한민국 국가대표의 훈련법, 노하우, 선수관리 시스템이 필요했던 것이다. 어떻게 보면 국가기밀을 빼돌렸다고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따라서 러시아에서는 그에 합당한 파격적인 대우를 한다. 연봉 1.8억 원. 통역사 제공. 저택 3채. 러시아 대통령이 직접 수여하는 러시아 국적. 그리고 2022년 베이징 올림픽을 준비하기 위한 중국 코치진에 들어갔다. 과연 11년 전인 2011년까지 대한민국에서 배워간 코치 노하우가 현 중국 대표팀에 도움이 되었을까? 한국이던 중국이던 11년간 많은 코치법과 훈련법이 도입되었을 것이다. 현재 안현수가 중국팀에 가르치고 있는 것은 한국 국적을 포기한 뒤 개인이 쌓아둔 노하우일 것이다. 따라서 그를 욕할 이유는 딱 한 가지다.
2011년 당시 대한민국 국적을 버리고 러시아로 귀화하여 대한민국 훈련법을 러시아에 전수했을 것 같은 가정. 4. 결론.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과녁을 잘 조준할 필요가 있다. 시위가 뒤틀리면 바꾸지 못한다. 빅토르 안, 안현수, 아내 우나리 씨가 국적회복 기사에 발끈했습니다. 우나리 씨는 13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한 매체의 기사를 캡처해 올렸는데요. 그가 안현수와 함께 러시아로 귀화했다가 대한민국 국적을 회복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에 우나리 씨는 내가? 나도 모르게? 언제? 라고 발끈했는데요. 그러면서 대, 한, 민, 국입니다. 라고 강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빅토르 안은 2011년 한국 국적을 포기하고 러시아로 귀화했는데요. 2020년 선수 생활을 은퇴한 뒤 지난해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기술 코치로 합류했습니다.